Welcome to my world. Won't you come on in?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을 모시고 이 추천 물건에 대해서 설명을 하기로 했는데, 그러기 전에 제가 이번에 책을 쓴 것이 두 권 있는 걸 조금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우리 특수경매는 낙찰 받으면은 소송을 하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책이 두 권인데, 여기 보시게끔 되면은 건물 매각 제외, 농취증 지분, 특수사례, 도로 소송 이런 것이 있는데, 건물 매각 제외, 우리가 특수경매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지금 건물 매각 제외, 토지만 매각 이런 것을 낙찰을 받지 않습니까? 마침 오늘 법무사님도 오시고 우리 김 사장님도 오셨는데, 우리 천안의 공장 짓다 만드는 거 지금 땅만 낙찰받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이제 거기 착공을 했기 때문에 우린 땅만 낙찰을 받은 것이지 건물을 낙찰받은 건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그 건물주를 상대로, 건물은 난저 허가만 받고 바닥공간만 있으니까 상대로 철거하고 나가고 지료를 달라. 이렇게 해서 그것이 뭐 철거하고 나가라는 것이 목적이 아니고, 궁극적으로 가면 이제 조정으로 넘겨오는데, 조정으로 넘겨왔을 때에 먼저 사람이 그 농지를 농지 전용 허가를 받고 개발행 허가를 받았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우리는 철거하고 나가라고 지료를 내놔서 허가권을 우리가 넘겨받는 것이 목적이거든요. 그러니까 허가권을 넘겨받는 것을 금액을 1억으로 할 것이냐, 5천만 원으로 할 것이냐, 2천만 원으로 할 것이냐 그 결정을 하는데, 우리가 유리한 고지에 서게끔 되면 그 금액을 최소한도 낮출 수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최소한도 낮추는데 어느 정도까지 낮추면 어차피 우리는 뭐냐면 처음서부터 새로 허가를 받아도 농지전용 부담금은 내죠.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그 사람이 이미 농지전용 부담금을 내놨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농지전용 부담금 내는 거하고 개발행 허가 받는 정도는 우리가 한다고도 들어간다는 얘기죠. 그런 정도 원가 들어가는 정도는 우리가 주는 걸로 하고, 그리고 허가권을 넘겨받는 것이 더 좋은 건데, 넘겨주는 사람은 더 많은 돈을 원하는 거고 넘겨받는 사람은 더 적은 것을 원하는데, 그걸 소송을 통해서 합의를 하자. 이런 내용이 여기 뭐야? 그런데 이것이 상대편의 주장은 어떻게 했고 우리는 답변을 어떻게 했고 그다음에 판결은 어떻게 했고, 이런 내용이 이 책에 전문이 다 실려 있습니다. 그동안에 했던 것이 이제 지금 하시고 있는 거는 아마 다음번 책을 또 만들 때는 그런 내용이 또 실리게 되겠죠. 보면 이러한 것을 갖고 여기 보면 농취증 발급 이렇게 돼 있죠. 지금 우리 사장님 지금 땅이 있는데 건물을 하나 있는데 땅을 낙찰을 받는데 건축물 관리장이 있는 건물이 있고 건축물 관리장이 없는 건물이 있고 땅이 워낙에 넓다 보니까 뒤에 농사를 짓는 땅도 있어요. 근데 그게 전부 다 보면 한 필지로 돼 있어요. 그러면 이거는 원래 필지에 보면 다시 말하면 건물이 있는 땅은 농지법상 농지에 해당하지 않는다 이렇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런데 건축법에서는 건폐율과 용적률이 있지 않습니까? 건폐율과 용적률이 넘는 것만큼의 농지가 또 있잖아요. 그러면 한 필지인데 농지법상 농지에 해당하지 않는 걸로 받을 것이냐, 아니면 필지 자체가 넓기 때문에 일부는 농지법상 농지가 아니고 일부는 농지를 볼 것이냐, 이런 것을 가지고 지금 어떤 식으로 법률 처리를 하는지 이런 걸 우리가 보기 위한 전문이 여기에 다 실려 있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지분이면은 다 팔아서 나누자고 할 수도 있지만은 나는 2분의 1 지분만 갖고 있고 상대편 부부가 같이 경매가 나왔다든지, 그러면 한 부부 거를 우리가 낙찰을 받았습니다. 그러면 그 부부가 그 집에서 같이 살고 있죠. 우리가 내쫓는 게 목적이 아니고 수익을 올리는 게 목적이죠. 그럴 때 그 부부가 그 집을 살고 있는 걸 갖고 상대편이 네가 나의 지분을 사용하고 있으니까 내 지분의 사용료를 달라 하면서 내 2분의 1 지분을 네가 다시 살 것이냐 이러고서 협상하는 그런 내용이 전문에 다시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보면 부동산 특수 사례. 이건 아주 정말 특수한 사례예요. 어떤 사례냐? 법정지상권이 없는 건물을 우리가 땅만 낙찰을 받았어요. 그래서 건물 철거하고 나가라 하고 했더니 조정에 의해서 건물 주인이 땅 주인한테 얼마를 줘라. 이렇게 해서 판결이 나서 조정으로 해서 계약서를 쓰고 끝이 났어요. 그러면 우리로서는 당연히 건물 주인이 땅에 돈을 줄 줄 알았거든요. 1년이 지나도 안 주는 거예요. 그럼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런 사례가 그랬을 때에 어떻게 만들었는지, 뒷마무리를 어떻게 했는지, 그럴 때 우리가 법규적으로 어떻게 했는지 이 특수한 사례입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는 33척에 있는 거를 지분으로 낙찰을 받았어요. 지분을 낙찰받아 한 여러 명이 있는데 분모를 다 합쳐보니까 1이 넘어. 그러니까 1이 넘으니까 판사님 1이 넘는 이유를 대라. 아니 1이 넘는 이유를 어떻게 됩니까? 그랬을 때 어떻게 처리했는지.
이러한 사례가 여기 뭐야? 특수 사례에 이런 경우에 제가 이럴 때는 어떤 식으로 해결한다. 이런 것이 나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도로 소송은 뭐 말도 못하죠. 지금도 엄청나게 많은 것이 옵니다. 보면은 많은 사람들이 물어보는데 도로를 막았습니다. 또는 뭐 사용승낙을 받았는데 주인이 바꿨는데 막았습니다. 뭐 같은 땅 주인이었을 때는 그냥 썼는데 갈라져고 건물만 하고 땅이 갈라지다 보니까 남의 땅을 남의 땅이 됐으니까 그때는 또 어떻게 됩니까? 무허가 건물로 해서 20년 전서부터 쓰고 있었는데 갑자기 막았습니다. 어떻게 됩니까? 이런 사례가 서로 협상으로 해결하면 아주 좋은데 협상으로 해결이 안 되다 보니까 소송을 해가지고 우리가 소장을 넣은 거, 상대편이 답변서 낸 거, 우린 다시 대답 뺏는 거, 그 다음에 도로 소송 그 판결문이 난 거, 이러한 책을 1하고 2로 지금 만들어 놓고 지금 3권도 지금 쓰고 있습니다. 조금 아까 말씀드렸던 그 왜 천안의 그 공장, 그건 이제 3권에 들어갈 예정이거든요. 그러한 책을 이제 가지고 제가 지금 실전 사례를 가지고 강의를 하게끔 되는 겁니다. 근데 제가 이번에 보면 그러면 내가 이 책에 무슨 내용이 들어가 있고 어떻게 되느냐를 지금 알리기 위해서 6월 2일 날 하고 3일 날 여기 보면 3시하고 5시, 야간에는 7시, 9시, 토요일 날에는 3시하고 5시에 이 내용, 지금 현재 한 내용을 가지고 실전 사례를 그 책에서 건물 매각 제외 2건, 농지 취득 2건, 집은 2건, 특수사례 2건, 도로소송 2건 해갖고 요 안에 있는 이 책의 내용을 가지고 이제 공개 강의를 한번 하려고 지금 마음을 먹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의 경우에 이 책 내용에 궁금하시는 것이 있으면 요리로 해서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010-4444-2069입니다. 이 책은 지금 출판사에다 제가 원고를 넘겨가지고 출판사에서 지금 편집을 하고 있고 실질적으로 이 뭐야 그 어디죠? 그 책이 일반 서점에서 팔릴 때까지는 제가 보기에는 6월 말이나 7월 달 돼야지 서점에 나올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뭘로 강의하냐면 제가 출판사에서 넘긴 이 저기 뭐야 원고가 있거든요. 원고. 그러니까 편집하기 전에 출판사의 원고. 제가 이거는 뭐냐면 출판사에다 넘긴 원고예요. 이 원고를 가지고 먼저 6월달, 7월달에 강의를 한번 쭉 하고 설명을 드리고 그러려고 이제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정규 과정이 여태까지는 제가 책을 썼던 것이 6가지라서 한 과목을 가지고 한 달 동안을 강의를 했었는데, 이제는 8권이 되다 보니까 4과목으로 나눠서 제일 첫 번째 4과목이 여기 보시게끔 되면 토지개발이다, 토지개발 1, 2, 도로 농지에서 4개월 동안에 매주 화요일 날 강의를 하는데 오후 3시부터 5시 30분까지, 저녁 7시부터 9시 30분까지 강의를 하는데, 이거는 한꺼번에 듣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필요한 과목만 신청하면 되기 때문에 한 과목에 그냥 10만 원을 교재 포함해서 10만 원이고, 만약에 서울과 먼 곳에 계셔서 오시지 못하시는 분은 동영상으로 수강할 수 있게끔 하는데, 이거를 한 과목을 할 때는 한 달 동안이고 10만 원이지만 네 과목을 한꺼번에 다 신청을 하시면 40만 원을 제가 받으면서 1년 동안을 동영상으로 수강을 하시든지 아니면 여기 강의실에 오셔서 드려도 될 수 있게 1년 동안이니까 4개월에, 그러니까 네 과목이니까 4개월씩 한 번씩 텀에 들어가야 되니까 1년이면은 총 3번을 강의를 들을 수가 있는데, 이것이 일반인들은, 저는 건축을 전공했기 때문에 토지 개발이나 농지나 이런 거에 있어서 용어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쉽지만은, 여기에 다시 공부를 안 하셨던 분들은 용어 자체가 좀 생소한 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한두 번 들어가지고 잘 모르시겠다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4개월을 한 걸로 해서 토지 개발 과정이 4개월 과정. 그 다음에 조금 아까 말씀드렸던 이 뭐예요? 특수경매, 특수경매, 소송경매, 부동산 소송이다, 부동산 1, 2 해가지고 이거는 매주 목요일 날입니다. 목요일 날 오후 3시부터 5시 30분까지, 저녁 7시부터 9시 30분까지 해서 이것도 아까 똑같이 토지개발 과정과 똑같이 과목별 10만 원. 그래서 네 과목을 다 신청하시게끔 되면 40만 원입니다. 교재 포함해서 40만 원하고 똑같이 이것도 1년 동안을 수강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특수경매에 관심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제가 이 쓴 8가지 책 안에 실전 사례가 수백 건이 여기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특수경매다, 소송경매다 이런 것이 있는데, 여기 보면 여기 특수경매 자세히 보면 조금 아까 우리가 소송을 했죠.
소송을 하면 소송하기 위한 법의 논리에 의해서 소송을 해야 되죠. 판사님한테 무슨 법 어디에 몇 조 몇 항에 무슨 내용이 있는데 이 내용에 의해서 이렇게 해서 이 사람이 내 권리 이렇게 침해하고 있으니까 이걸 해결해 주십시오 하는 것을 말로 하는 것이 아니라 법의 논리 안에서 해야 되다 보니까 여기 특수경매다 이 제일 처음에 것이 뭐냐면 무슨 법의 내용이 어떤 법 몇 조 몇 항에 어디에 있느냐를 이걸 가지고 강의하는 겁니다. 이런 거고, 그 다음에 소송경매다는 것은 이걸 가지고 여태까지 소송했던 결과에 의해서 수익을 어떤 식으로 올렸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이 소송경매에서는 결과만 나오는 겁니다. 근데 지금 새로 쓴 부동산 소송이다 1하고 2는 결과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전 과정이 다 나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소송경매다에서는 실전 사례가 약 한 50건이 들어가는데 부동산 소송이다 1, 2에서는 두 권을 합쳐봐도 한 15건, 18건 정도밖에 없어요. 왜? 전문이 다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소송의 전문을 다 집어넣은 것이 두 건이고, 이거는 답만, 소송을 해서 답만 나온 거고, 특수경매다는 것은 어떤 법이 무슨 법에 몇 조 몇 항에 어떤 조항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이러한 내용으로 해서 이 특수경매를 이끌어가는 이 과정인 것입니다. 여기 보시게끔 되면 6월달에는 제가 지금 보면은 도로, 7월달에 농지입니다. 도로에 대한 것을 강의를 할 거고, 이게 토지개발 과정입니다. 매주 화요일날 과정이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목요일날 과정이죠. 이게 특수경매 과정에는 6월달에 부동산 소송이다가 그 1권이 지났는데, 이건 아직 교재가 시중에 없습니다. 아마 6월달 하순이나 7월달 돼야지 아마 그 서점에 팔리게 될 건데, 강의하는 것은 제가 지금 그 출판사에 보낸 원고를 갖고 하는 건데, 여기 제목 표지가 이렇게 나와 있죠. 이 표지도 출판사에서 아직 디자인 안 한 거고, 제가 그냥 임시로 이렇게 디자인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나중에 실질적으로 서점에서 팔릴 때는 이 표지 디자인이 그 왜 출판사에서 디자인을 달리 할 수도 있으니까 이건 제목은 같겠지만은 요 모양은 조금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아시고 한번 그 6월달, 7월달에 이것이 책이 나오는 것을 기대하시면 되고, 좀 빨리 궁금하시는 분들은 6월 초서부터 매주 화요일날, 목요일날 정규 과정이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많은 신청을 해주시기 바라고, 또 특히나 더 관심 있으신 분들은 6월 2일날하고 3일날 그 공개 강의에 한 번씩 오셔서 쭉 들어보시게끔 되면은, 그러면은 어떤 내용이 어떻게 있다 하는 걸 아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정규 과정의 추천 물건을 가지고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첫 번째 물건입니다. 서울 서부지방법원입니다. 제일 첫 번째 물건입니다. 2022 타경 2410으로 해서 강제경매입니다. 우선 강제경매는 제가 잠시 말씀드리지만은 임의경매가 있고 강제경매가 있는데, 강제경매는 설정이 없이 설정을 한 것이 아니라 빚을 졌을 때 나오는 것인데, 자, 청구 금액이 얼마죠? 1,000만 원 정도고 2분의 1 지분 매각입니다. 날짜는 5월 30일 화요일 날 10시입니다. 서부지방법원에 이걸 입찰하기 위해서는 10시까지 가셔야 됩니다. 자, 여기 보시게끔 되면은 3억 5천짜리가 2억 8천까지 떨어졌죠. 그러면 지금 부동산 가격이 올라갔을 때의 감정가격이고 지금 많이 하락이 돼 있죠. 그렇기 때문에 거의 제가 보면 지금 여기에 가격이 서대문구라고 하더라도 이 80% 정도가 실질적으로 매매 가격일 것이다, 이런 정도로 생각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경매는 가격이 떨어졌을 때 사는 건데 지금 떨어지지, 그러니까 현 시가에 의해서 별로 떨어지지 않은 거를 지금 사라고 제가 추천을 하는 거예요. 자, 보시겠습니다. 제일 첫 번째 보면 권리 분석을 해보다 보면 여기 보면 아무 설정이 없죠. 이거 설정이 하나도 없는 겁니다. 제가 지분 경매를 가지고 추천할 때 제일 먼저 뭘 보라 그러죠? 뭘 보라 그러죠?
주인으로 사는
주인 노릇을 하는 사람이 누구냐? 그러니까 어떤 사람들은 아니 내가 부동산을 점유하고 사용하려고 사는데 지분으로 사게끔 되면 점유도 못하고 사용도 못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저한테 물어봐요. 아니 그 지분을 사서 뭘 어떻게 하시려고 그걸 삽니까? 이렇게 얘기죠. 내가 점유하고 지분은 내가 점유하고 사용하려고 사는 것이 아니라 팔려고 사는 거거든요. 그러면 팔려고 살 때는 사는 사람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지분 경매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내가 지분을 사가지고 상대편에게 압력을 줬을 때 다시 주인 노릇을 하기 위해서 살 사람이 있겠느냐를 보는 거예요. 그것만 보는 겁니다. 자, 근데 이 강제 금액 자체가 얼마밖에 안 되죠? 1,000만 원밖에 안 되죠. 그런데 가격이 떨어졌다고 해도 2억 8천이죠. 그러면 1,000만 원 때문에 2억 8천짜리를 넘겨야 돼요?
아니, 우리가 삶을 살다가 이사만 가려고 지금 몇백만 원 들어가죠. 그 다음에 아이들이 있다면 학교까지 다 옮겨야 되죠. 학원도 옮겨야 되죠. 내가 생활 기반을 옮겨야 되죠. 얼마 때문에? 1,000만 원 때문에. 그게 가능하리라고 생각합니까? 그렇기 때문에 제가 판단하기에 이거는 1,000만 원 때문에 옮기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는 건데, 누가 있느냐? 보면 김진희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럼 김진희가 누구냐? 봤더니 여기 보십시오. 김진희가 있고 여기 누가 있죠? 김종국이가 있죠. 김진희가 김종국인데 여기 보시면 노원구 상계동 주공아파트 살고 노원구 상계동 주공아파트인데 도마도시티에서 같은 상계동에 살고 있지만은 아파트는 다르죠. 이 얘기는 부부가 아니라는 뜻이에요. 부부가 아니면 누구죠? 형제지간 상속 같이 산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럼 현재 이 사람이 여기에 주공아파트 살다가 지금 이쪽으로 이사를 간 거죠. 그럼 김진희라는 사람이 지금 주인 노릇을 하고 있는 거죠.
네.
그럼 주인 노릇을 하는 사람이 계속해서 주인 노릇을 그대로 하기 위해서는 1,000만 원을 갚는 게 빠를까요? 다시 나머지를 다 2억 얼마를 주고 사는 게 좀 쉬울까요? 그러니까 자, 강제경매는 취하를 시킬 때는 무슨 조건이 들어가죠?
네.
갚아버리면 취하가 되는데 1,000만 원 갚아버리면 취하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강제경매는 취하를 하려면 누구 동의를 받아야 되죠?
경찰서
낙찰당이. 우리는 2억 8천을 중에서 2,800만 원을 입찰 보증금만 내고 잔금 내지 않고 있으면 틀림없이 제가 보기에는 연락이 올 거라고 봐요. 아, 지금 취하가 됐는데 취하 동의서 좀 찍어주십시오. 그럼 취하 동의서를 찍어줄 때 뭐 기왕 찍어주는 사람도 있겠고 돈을 몇백만 원 달라고 하는 사람도 있고, 그래서 취하 동의서 찍어주고 나면 법원에서 다시 연락이 오죠. 무슨 연락이 오죠? 입찰 보증금 가져가라. 그러니까 잔금 낼 필요가 없기 때문에 2억 8천의 현재 가격과 비슷한 가격에 낙찰을 받는다고 하더라도 잔금을 냈을 때 따지는 것이지 잔금을 안 낸다면은 그 문제가 없지 않느냐 이런 생각입니다. 물론 제 생각이 틀릴 수도 있습니다. 내 생각이 그렇다는 얘기지 반드시 뭐 전시전정한 무슨 뭐 하나님의 얘기는 아니죠. 틀릴 수도 있긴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확률적으로 봤을 때는 98, 5, 6%가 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들어가고, 만약의 경우에 김진우라는 사람이 빚을 갚아주기 싫다 할 때는 공자우선 매수를 신청할 거예요. 그럼 우리는 그냥 잠시 나들이 하고 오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경매는 낙찰 못 받는 걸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제일 두려운 게 뭐냐면은 낙찰 받았는데 팔리지 않는 게 두려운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낙찰을 못 받든지 취하되든지 둘 중에 하나라는 얘기예요. 자, 그 다음 거 물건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게 물건이 두 번째 물건입니다.